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적대적 존재를 마귀라고 한다. 마귀란 태초부터 존재하고 있었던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망의 신을 일컫는다. 성경은 실낙원 후 마귀의 세계가 되었고 불경은 탐진치 삼독으로 말미암아 사바세계, 예토, 즉 죄악으로 물든 더러운 땅이 되었다고 한다. 마귀는 인간 각자의 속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이다. 이긴 자는 사람을 마귀와 하나님의 병존체라고 정의한다. 이를 좀 더 엄밀하게 말한다면 사람은 마귀의 영옥에 갇힌 하나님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사람은 마귀의 조종을 받기 때문에 괴롭고 결국 죽게 된다. 마귀는 별의별 수를 다 써서 인간 세계를 파멸시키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마귀의 실체를 알고 마귀와 싸워 이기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 되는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조종하는 마귀는 인간의 마음속에 나라는 주체의식으로 존재한다. 따라서 마귀의 마음을 일으키는 나라는 주체의식 자체를 죽여야 하는 것이다. 이긴 자는 처절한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영생을 쟁취한 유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따라서 하나님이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고로 이긴 자가 있는 곳이 하늘나라이며 누구든지 이긴 자가 되어야 천국을 건설한 것이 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